이거 계속 먹고 싶었었는데. 지금부터 알아가세요. 안녕하세요. 황가네 숯불 꾸이꾸이에 도착했습니다. 막창이랑 닭갈비 시켰는데 지금 이게 초벌로 나오는 거라 기다리고 있어요.
닭껍질이 위로 가게 해주셔야 기름이 이제 숯이랑 안 만나게 되면서 잘 구워진다고 합니다.
오, 대박.
제가
이게 초벌 다 돼가지고 진짜 금방 바로 먹을 수 있어요.
아, 나 잠시만.
다 익었어.
와! 순식간에 완성됐어요.
이게 근데
어, 아침에 달라고 하려고 하다가 말았는데.
이거 봐요. <clears throat> 요거 빨간 소스에 찍어 먹는 거예요. 딱 찍어가지고
음,
이거
음,
너무 너무 맛있 몇 개 더.
올리고
맛있다.
자, 쌈 싸서
저거 그 빨간 소스 하면은 그냥 춘장 소스거든요. 되게 새콤달콤한.
닭갈비를 맛있게 먹고 있는 동안 또 시킨 요 막창이 도착했습니다.
닭갈비를 빨리 끝내고 막창을 먹어야지.
소주입니다.
와, 불다.
와! 막창 파티!
근데 불이 너무 세서
근데 진짜 세다.
와, 대차는 힘입니다, 여러분. 와요.
<laughs>
불타오르네.
이게 화재 진압을 하고 다시 곱창이 돌아왔습니다. 사장님이 여기에 소주 냉동고가 있다 그래가지고 거기 한번 보러 가는 거예요.
저 이런 게 또 있는지 처음 알았네요.
냉동고 처음 보아.
진짜요?
오, 이렇게 냉동에다가 소주를 이렇게 넣어놓은 거예요. 그래서 얘를 따라서 먹으면 슬러시처럼 된대요.
나쁘지 않은데.
그래서 이걸 주량 한 병인 사람이 이제 3병을 먹는다는 그런.
그 소주가 많은 게 한 병 드시는 분이 세 병까지 먹는다고. 일단 취나물 냉면 그 처음이니까 국물 먼저 먹어볼게요.
짜잔, 이제 마무리로 냉면을 먹으려고 냉면 시켰는데 취나물 냉면이 이렇게 색깔 봐요.
이게
대박. 이런 냉면 처음 봐.
그 맛일 거예요.
퍽퍽한 맛이요?
네, 약간 꾸덕꾸덕 하잖아요.
저는 향이 취나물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봄만 되면 엄마한테 맨날 취나물 없냐고.
다른
취나물 향이 딱 나요. 면에서.
일반 냉면 시켰네요. 어.
닭갈비랑 이 취나물
식도 아니야.
아, 그거는 아니 주변에 소면소주밖에 없어가지고.
냉면이랑 먹어볼게요.
닭갈비 시켜가지고 한 두세 점, 아니, 세네 점 정도 남기세요.
다 먹었어요?
그 다음 냉면을 시켜서 같이 이렇게 닭갈비 냉면으로 드시면 완전. 여러분 강원도 영월에 오셨을 때 구이 종류를 먹고 싶다, 막창이든 곱창, 삼겹살, 오겹살, 닭갈비 이런 거 먹고 싶다 그러면 무조건 황가네 숯불 꾸이꾸이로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진짜 완전 후회하지 않으실 곳입니다. 그리고 냉면 꼭 드셔보세요. 완전 제 one pick입니다. 오늘의 one pick은 요 냉면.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잘 먹고 갑니다.